근데 오랫동안 옆에서 제가 이 허남도 후보를 이래 보고 지내면서 저보다 나이가 많이 어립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이 참 괜찮은 친구구나. 괜찮다. 이 정도 같으면 괜찮다. 그런 평소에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만나니까 시의원 입후보 하겠다 그래요. 내가 대뜸 그랬어요. 그거 안 하면 안 되나 그랬어요. 아니, 지금도 훌륭하게 일하고 있는데 뭐 하려고 그걸 또 하려고 하나 말이야. 저도 큰 거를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딱 생각하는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하고 싶은 이야기 하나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친한 사람들, 이웃 사람들이 전부 사람을 안 보이고 표로 보여가지고, 아, 이러다가 내가 평생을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생각난 거 글 쓰고 말하고 살아왔는데 이러다가는 내가 제대로 명대로 못 살겠다 싶어가 포기한 예가 있습니다. 있는데 내가 말렸어요. 그거 안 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보통 그래 이야기하면 무슨 발전을 위하여 일합니다. 일하는데 참 첫마디가 난 이제 먹고 사는 데는 난 별로 지장을 안 느낍니다. 근데 딱 내가 하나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니까 난 정말로 지금부터 내가 살고 있는 이 우리 고장 동해 여기에 진정코 정말로 발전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 개인으로 가지고 활동을 하니까 그게 당연히 받아줘야 되는데 힘이 미치지 않더라. 그래서 내가 지방의회 2번이 되면 이런 내 마음을 내가 살고 있는 고장을 발전시키는데 더 힘을 받아서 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이번에 입후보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더라고요. 국회의원이고 도의원이고 시의원이고 전부 행사 때마다 찾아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많고 개소식이니 이런 데 축사 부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만도 전 상대가 있기 때문에 안 갑니다. 안 가는데 그리고 그 많은 사람을 100사람이고 뭐 물어보면 답이 비슷한데 이외의 그 답변하는 허남도 의원을 보고 야 그러면 정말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진짜 이게 남자한테 좋은데 그 생각이 자꾸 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한 가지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정말 진짜 괜찮은 친구예요. 저보다는 많이 어립니다만도 평소에 보면서 아, 이 친구 같으면 참 뭔가 둘이 마음을 놓고 이야기할 수 있다. 그만큼 신뢰를 하는 친구입니다. 저도 뭐 포항에서 평생을 살아왔는데 예, 어지간한 사람들은 다 빨갱머리 그러면 압니다. 제가 괜찮다 그러면 그거 괜찮은 사람이에요. 평생 살면서 틀린 거를 옳다고 말해본 일 없습니다. 그래서 뭐 잡히가 두드려 맞기도 하고 뭐 고생도 하고 했습니다만도 정말로 괜찮은 친구입니다. 이 말 받고 더 할 수가 없어요. 선거법 때문에. 그래 아시고 그래 아시고 하십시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아, 반갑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인사는 또 두 번 드렸습니다만, 예, 조금 전에 우리 선거법 관련하다 보니까 마이크를 안 잡고 아까 얘기를 하시라 하더라고요. 지금 뭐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 저는 있습니다. 마이크 잡을 기회가 저한테는 한 3번 정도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에도 그랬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성황을 이뤄주시고 전부 다 어저께 다 바쁘신데도 다 지역지역별로 이렇게 또 젊은 남녀노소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참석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고요. 그 고마운 부분을 저는 이랬습니다. 어제 제가 지금 뭐 인사말밖에 못 드립니다. 이게 뭐 선거법 그래서 지금 좀 제가 이 농담도 잘하고 잘하는데 어제 이 친구하고 어제 사과집을 갔어요. 사과집을 갔는데 이 상주가 저를 하는데 막 웃어요. 막 웃더라고요. 그러고 내가 상주가 와 웃노 싶었거든 제가. 그래서 나중에 나와서 그걸 물으니까 제 양말에 빵꾸가 났어요. 양말에 구멍이 났어요. 나중에 보니까 발에도 냄새도 많이 나는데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주위에서 하시는 얘기가 야, 니 진짜 선거운동 열심히 하는구나. 그래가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래 나 우스갯소리 하면서 그런가 싶어서 집에 찾아 가만 보니까요. 그게 아닙니다. 발톱이 튀어나오고 구멍을 난 걸 보고 남들은 선거운동 많이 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구멍이 나도록 발 뒤꿈치가 빠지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의 어떤 보답에 저는 오늘 뭐 이렇게 저를 뭐 제가 보기에는 그래 뭐 자꾸 뭐 지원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오늘 이래 보니까 뭐 꽃이 이래 보니까 뭐 어디 멀리서도 오고 제가 보니까 뭐 한 8, 90개 정도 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어떤 뭐 그게 모든 게 제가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또 제가 또 나름대로 또 사회생활을 또 나름대로 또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2배, 3배 더 열심히 챙기고 보살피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오신 분들의 어떤 앞으로의 어떤 건강, 그 다음에 앞으로의 우리 지역에 대한 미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제가 열심히 한번 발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해 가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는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게 저는 이래 뭐 하면 매뉴얼이 잘 없습니다. 저는 매뉴얼이 잘 없, 계획이 잘 없습니다. 저는 막 그냥 나오는 대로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뭐 잘 되대요. 그래서 오늘은 뭐 격식을 안 가지고 제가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그 저한테 그 격려사를 해주신 분이 우리 박영경 명예 교수님이, 한동대 교수님이 제 뭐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 연세가 원래 81입니다. 81입니다. 예, 저희 어른도, 예, 예, 저희 어른은 원래 80이십니다. 80. 뭐, 80이신데 불구하고 제 때문에 사실 고생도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제가 이런 거 한번 하려고 할 때, 아유, 제가 우리 처가 제가 한 달을 매달려 갖고 이거 좀 한번 해보자. 아까 교수님도 하지 마라 이랬어요. 하지 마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의 내가 한 번만 기회만 주라. 이런 어떤 기회를 제가 갖게 됐는데, 그래서 우리 부모님을 찾아가니까 해봐라. 뭐든 해봐라. 그 과거에도 다 해봤잖아. 어려운 고비 다 넘겼으니 한번 해봐라. 네가. 그래서 제가 충분한 용기를 얻어서 앞으로 우리 뒤에는 아버지가 있고 옆에는 우리 처가 있고 제 밑에는 제 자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발로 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